도리도리 짝짝 곤지곤지 잼잼 도리도리 짝짝 곤지곤지 잼잼. 스트레스란 무엇인가? 그 다음에 스트레스 해소법을 어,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 스트레스란 무엇일까요? 스트레스는 왜 생길까요?
나는
예, 내 마음에 안 들어서 그렇다잖아요. 내 마음에. 그리고 생각, 감정, 언행이 일치하지 않을 때 스트레스라 했고, 그 다음에 그 스트레스가 생기게 되는 근본적인 원인은, 나는 그러면 그 사람의 마음에 들려고 그 사람의 마음에 드는 행동하려고 태어났습니까?
아니요.
그러니까 아니잖아요. 그래서 근본적인 스트레스의 원인은 이러한 사실을 몰라서 스트레스를 받는다는 거죠. 우리가 노후 대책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를 잘 몰라서 스트레스를 받고 열을 받고 화가 나고 그렇더라는 거예요. 저도 그랬었거든요. 그래서 노후 대책을 하는 것은 두 가지 방법만 하면 된다. 두 가지 방법. 그래서 첫 번째 방법은 저번 시간에 우리가 다 이야기를 했고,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오늘은 두 번째 시간, 노후 대책을 해서 스트레스를 받지 않도록 하는 두 번째 방법이 뭐냐. 우리가 살고 있는 것이 세상에 사람들과 같이 살고 있기 때문에 세상과 사람과 책이라는 이 경전을 알고, 그 다음에 내가 가지고 있는 귀한 보물, 나의 품질 개량을 해서 경쟁력을 가지고 모든 사람들이 끌리도록 하는 매력을 가지게 되면 노후 대책이 끝난다는 거예요. 우리는 보통 이 보는 눈만 있는 줄 아는데 다섯 가지 눈을 가지고 있다고요. 금강경 십팔 장 일체 동간문에 보면 여래의 눈은 다섯 개가 있다고 이야기한단 말이에요. 이 다섯 개의 눈을 가지고 내, 나의 품질 개량을 해서 경쟁력을 가지고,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이렇게 하는 방법을 몰라서 내가 스트레스를 받았다는 거지. 그래서 오늘은 내가 책, 세상이라는 경전, 사람이라는 경전, 책이라는 경전을 바르게 알면 되는 거잖아요.